그 백현동은요, 제가 봤을 때 서울고등법원의 판결에 따르면은 대한, 대한민국 우리나라 국토부는요, 곰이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누가 벌었습니까? 삼천억 누가 벌었습니까? 제가 봤을 때 정바울, 김인섭 이런 사람들 삼천억 벌었잖아요. 그러면 국토부가 왜 정바울을 갖다가 그 뭐 돈 벌게 해주려고 이재명 대표 성남시장을 갖다가 그렇게 왜 협박했다는 이야기입니까? 협박이란 말을 이재명 대표가 썼잖아요. 그다음에 심지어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? 국토부가 협박했지만 처음에는 버텼다고 그랬단 말이에요. 왜 버텼습니까? 국토부는 왜 협박을 했습니까? 뭐 이상한 논리적으로 말이 되지가 않잖아요. 그렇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, 그 규정 자체가 오염이 됐으니까 그다음 원래 이제 저 민주당에서는 그 공직선거법 이백오십 조 일 항 폐지한다는 이야기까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렇다라고 하면 법원하고 민주당하고 합심해가지고 공직선거법 이백오십 조 일 항은 아예 없던 걸로 치고 여태까지 그냥 미안하다고 하고 공직선거법으로 배지 떨어진 사람 한두 명입니까? 그런 국회의원들한테 다 미안하다라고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, 그런데 대법원에서 다시 원상 복귀가 될 것이다.
네.